오늘은 지니너스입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우 및 업종 분석을 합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패턴상 상승 반전도 가능한 모습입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일봉 패턴상 약세가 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봉 패턴상 약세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건데 요건 패턴상 잉태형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그리고 종합주가지수에서도 잉태형이 발생했습니다. 지니너스의 차트와 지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분 이동평균선과 차이킨스 oscillator 값으로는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일목, 일목균형표죠. 그리고 stochastic slow 값이 모두 상승장 패턴이라고 했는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우선 일목균형표 구름대가 아래에 있습니다. 긍정적이고요. 전환선 기준선 정배열이고 후행스팬도 자리가 좋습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 상승장으로 보고요. Stochastic slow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w 값은 모두 상승장 패턴으로 보겠습니다. 삼선전환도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엠에이씨디 값을 보면 매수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마냥 약세장으로 볼 수는 없고요. 삼전의 약세를 엠에이씨디가 커버하며 보합 중립 횡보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의 렌코 값은 상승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값도 매수 시그널을 최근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 신호라고 보겠습니다.
파라 시스템인데요. 세 가지를 봅니다. 우선 parabolic S A R 양선이죠. 중간에 한번 음전환을 했다가 다시 양전환을 했습니다. 디엠아이, 디엠아이 값도 매수 시그널이 더 강조하고 되고 있고요. 에이디엑스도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그것도 매수, 매수 추세죠. 정리하면 상승장 패턴으로 추세가, 상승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디엠에이는 주로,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주로 이십일 이평선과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현재 상태는 오일선이 위에 움직이면서 정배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엠에이 값도 우상향하면서 상승장 패턴을 보여주고 있죠. 엠에프아이 값은 잘 보시면 여기에 붉은색 선이 있습니다. 상승장이죠. 그래서 디엠에이 값과 엠에프아이 값은 상승장입니다. 참고로 이십일선과 오일선은 현재 정배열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볼린저 밴드의 상승 확장기를 비더블유아이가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을 일봉이 돌파했죠. 그래서 상승장인데 보시면 확산기입니다. 이거를 비더블유아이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 확장기입니다. 피엔에프 차트의 상승장 이거죠. 렌코 값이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겁니다. 볼륨 oscillator 첫 번째 양영역입니다. 그렇죠. 기준선을 돌파했습니다. 그렇죠. divergence가 없습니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어, 일봉 차트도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divergence는 없습니다. 그래서 볼륨 oscillator는 상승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의 상승장 이거죠. 이렇게 움직이고요. Parabolic S A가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확인을 해주고 있죠. 둘 다 상승장입니다. 역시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수 단계입니다. 씨씨아이를 보시면 여기에 매수 시그널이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역시선은 매수 단계이고 씨씨아이는 이를 확인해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일단 이동평균선 이십일선 이거고요. 오일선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골든크로스 나왔죠. 그래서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볼린저 밴드가 상승 확장이면서 신호를, 즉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인을 해주고 있는 거죠. 차이킨 oscillator부터 이평선까지 매수 신호는 다 유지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선 전환도만이 약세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흐름은 매수입니다. 다 매수 신호인데 삼선 전환도만 약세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이월 이래로 충분한 강세 신호, 즉 양봉입니다. 나오지 않아서 발생한 음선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약세 신호로는 삼선 전환도 하나이므로 큰 무게를 지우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삼선 전환도의 보조지표인 엠에이씨디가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바 더더욱 삼선 전환도의 약세 흐름의 무게가 가볍습니다. 어찌되었든 장 전체의 흐름은 상승입니다. 참고자료입니다. 관련 테마는 없는 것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다 였습니다. 지니너스 종목의 흐름은 매수 신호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상승신호 구십이 퍼센트, 중립 팔 퍼센트, 약세 신호 영 퍼센트입니다. 중립이 한 개이고 상승 신호가 열한 개라서 상승장으로 봅니다.